이지선 박사님이라고 계세요. 이분은 2000년에 명문대학교에 다니던 어떤 여학생이셨습니다. 오빠랑 같이 차를 타고 가던 중에 뒤에서 화물차가 이 차를 들이받는 바람에 차에 화재가 일어났고요. 오빠는 다행히 생명을 구했고 이지선 양을 끌어냈지만 그때 온 몸에 50% 이상이 넘는 화상을 입었습니다. 무려 40번이 넘는 대형 수술을 했고요. 온몸에 살갗을 뜯어내는, 지금은 이제 그 대학교의 교수님이세요. 근데 이분이 쓴 책에 또 이런 내용이 있어요. 많은 수술을 받고 누워 있는데 이마에서부터 땀방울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흘러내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눈으로 계속 들어와서 오히려 피부가 벗겨져서 화상 입은 고통보다 이 땀으로 인해서 눈에 들어온 고통이 너무나 큰 거예요. 이지선 이 양도 그렇게 많은 수술을 받으면서 수차례 마음속으로 자살을 생각했어요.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죽어버리고 말 거야. 이것만 내가 걸을 수만 있으면 죽어버리고 말 거야. 그런데 이 이마에서 내려오는 땀방울 하나로 어떤 마음이 들기 시작했냐면, 눈썹이 있었을 때 참 감사했구나. 아, 눈썹이 있었으면 이 땀이 내 눈으로 직접 들어오지 않을 텐데. 아, 이게 감사구나. 작은 감사의 마음을 느끼게 된 거예요. 그 감사가 지금은 그 모든 신체적 고통, 또 교통사고로 오는 모든 후유증을 극복해내고 많은 학생들 앞에서 그런 상처에 대해서 강의를 하는 교수님이 되셨어요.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가장 어려운 시간대를 통과하고 계신 분이 계실 수도 있어요. 그분들에게 저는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참 수고하셨어요. 잘 견뎌내셨어요. 잘 참으셨어요. 감히 제가 이렇게 자기 자신을 한번 이렇게 안았으면 좋겠다는 권면을 드려볼게요. 이렇게 팔로 한번 안아보실까요? 부모님에게도 이야기하지 못하고요. 집사람에게도 이야기하지 못하고요. 남편에게도 이야기하지 못하고요. 자기 남자친구, 여자친구한테 이야기하지 못할 상처가 있습니다. 나만 알고 있는 상처죠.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그 상처가 다른 것들을 방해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그 상처를 회복할 수 있는 길은 감사예요. 김우수 선생처럼, 김우수 선생에게 온 그 소년의 편지처럼, 이지선 박사에게 온 눈썹처럼 그 회복은 자기 자신에게 감사하는 것부터 시작된다고 생각해요. 오늘 어떤 고통, 어떤 어려움, 또 수많은 청년들, 여기 이제 젊으신 청년분들도 많은데 취직 때문에 굉장히 힘드시죠? 어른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아프니까 청춘이라고. 뭐 천만 번 흔들려야 어른이 된다고. 다 개풀 뜯어먹는 소리죠. 본인이 겪지 않으면 내가 지금 얼마나 힘든데. 그런데 그 원인은 이런 것 같아요. 취직을 못해서 행복한 게 아니라 혹시 취직만 생각해서 행복하지 않는 거 아닐까? 지금까지 너무나 수고했어요. 인턴 하느려고 또는 뭐 홍보대사 하느라고 엠베서더다 기타 등등이다 뭐다 뭐 이제는 인턴 제도 같은 게 옥상옥이 돼버렸잖아요. 그런데 그런 삶들 다 기억되고 증거될 수 있습니다. 먼저 자기 자신에게 감사하세요. 수고했다. 그래서 제 이 말씀의 마무리는 자기 자신에게 수고하는 멘트로 마칠까 합니다.